오늘은 제가 어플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핏코라는 무료 어플입니다. 이 어플은 온라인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핏이나 자신한테 딱 맞는 핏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쇼핑하는 시간이 줄어들기도 하고 쇼핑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걱정이 좀 줄기도 하고 실패할 확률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신의 옷의 그 실측 사이즈를 잘 모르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자신이 즐겨 입는 옷이랑 이제 A4 용지 한 장만 있으면 핏코에서 사진을 찍으면 알아서 값이 측정이 되기 때문에 자신의 사이즈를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해드리는 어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어플을 통해서 제가 청바지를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핏코 어플을 다운받으신 후에 제가 이제 회원가입을 이제 마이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이제 카톡이나 페이스북으로 간편하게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회원가입을 하셨으면 사이즈 값을 직접 설정하실 수도 있고 이제 사진을 찍으셔서 자동으로 측정된 값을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미리 찍어둔 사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먼저 옷장에 들어가시면 상의, 하의, 아우터, 스커트, 원피스 이렇게 자신이 측정하고 싶은 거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하의를 할 거니까 하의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의에 들어가시면 이제 사진으로 추가하는 것도 있고 직접 추가하시는 것도 있는데 저는 사진으로 추가를 하겠습니다.
저한테 있는 가장 큰 바지를 측정할 건데요. 측정할 때 측정할 옷 옆에 꼭 A4 용지 한 장을 옆에 두고 같이 찍으셔야 합니다. 바지 같은 경우에는 밑위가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밑위가 잘 보이게 찍어줍니다. 찍으실 때 보는 것과 같이 수평이 맞아야 해요. 그래서 수평을 잘 맞춰서 찍어줍니다. 찍은 뒤 확인을 눌러주고 측정값의 이름을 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최애 청바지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 등록 완성입니다. 등록 후에 측정이 완료되었다고 연락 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측정을 다 하셨으면 측정 값이 나왔다고 연락을 받으시면 다시 핏코로 들어가셔서 이제 저는 이제 홈을 누르시면 여성과 남성 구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남성 사이즈를 추가하기 때문에 남성을 누른 다음에 하의를 누르겠습니다. 이제 하의를 들어가시면 사이즈 직접 입력하는 것도 있고 제가 아까 추가한 그 최애 청바지를 누르시면 알아서 측정이 되는데 저는 그 최애 청바지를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이것도 자기가 직접 원하는 부위만 이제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허벅지 단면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허벅지 단면만 하겠습니다. 허벅지 단면을 이제 하고서 들어가시면 청바지, 저는 청바지를 살 거니까 목록 중에 청바지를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청바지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쭉쭉쭉 내리다 보시면 자신이 원하는 핏이나 사진을 쭉 이제 쇼핑을 계속 하시면 되는데, 이 바지 이렇게 원하는 바지를 찾으셨으면 이렇게 사이즈 비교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이즈 비교하시면 자기가 이제 얼마나 실측 사이즈가 많이 차이가 나는지 이런 거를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자신이 원하는 바지를 찾았다 싶으면 이 밑에 찜이 있어요. 이 찜을 누르시면 이제 알아서 찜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가셔서 찜에 들어가면 이제 제가 찜한 목록들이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 바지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핏코 어플을 통해서 구매한 청바지가 도착을 해가지고 이 청바지를 제가 직접 입어보고 핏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ain't no looking back.
어플에서 사이즈를 측정해주고 측정값과 가까운 옷들만을 보여줘서 이제 쇼핑하는 시간이 줄어들기도 하고 쇼핑의 실패 확률이 줄어들어서 좋은데, 이제 어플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많은 브랜드와 쇼핑몰이 입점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고 이 어플을 통해서 성공적인 쇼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